안녕하세요. 바람입니다. 얼음 좀 가서 가져왔어요. 예. 자, 이렇게 놓고, 아이고, 이거 보이면 안 되네. 자, 커피도 한 잔 채워놓고 한 잔 하겠습니다. 자, 반 남았는데 오늘 반 먹었네. 아카페라 핑크에서 나온 아메리카노 오리지널. 지금 말씀드린 저번에 먹기도 무난하고 가성비도 좋고 좋습니다. 예. 또 진하지 너무 독하지도 않고, 어, 남자든 여자든 다 적당히 마실 수 있는 그런, 예. 비싸다고 마시는 건 아니에요. 예. 제가 먹어보니까 그렇더라고요. 저도 다 먹어봤어요. 이건 최고급도 먹고 다 먹었는데 안 맞아. 잘. 이게 제일 잘 맞죠. 입이 좀 싸구려서 그런지 몰라도, 예, 제일 잘 맞습니다. 이건 얼음은 좀 놔두고 이제 한잔 하겠습니다. 뚝배기도 좀 하나 왔으니까 한번 뚝배기에다가 한번 먹어볼게요. 이번에는 고니 명, 명란젓 있나? 명란 있나 한번 볼게요. 자, 자 위하여. 아우, 아우, 어디 또 젓가락으로 파면 또, 아유, 다 고니 여기 있다. 명란도 있네. 다 있다. 다 있어요. 명란 한번 먹어볼까요? 명란? 망고니 한번 먹어볼까요? 어우, 이 명란이 너무 큰데, 아니 이 정도는 드셔야 돼. 그래서 힘내지. 자, 이 명란 여기 보이시죠? 사이즈가 이만해요. 와, 두 개짜리. 자, 여기다가 제가 맛있는 걸 좀 올려볼게요. 자, 지금 데폈기 때문에 맛있죠. 표고버섯. 그리고 표고버섯 다음에 무, 무, 아유, 무, 그리고 쑥갓, 쑥갓에. 아유, 자꾸 이제 자리가 없으니까 내려오네, 내려와야 돼. 또 뭐가 있나 보자. 어, 여기 있다. 바지락. 자, 바지락 하나 둘게요. 아, 바지락. 알맹이 하나. 자, 또 뭐 좋은 거 있나 어디 보자. 아, 청양고추. 아, 청양고추 하나 넣겠습니다. 또 뭐 있나? 감자 넣는데 감자, 아, 감자 있다. 응. 어우, 감자가 되게 부드러워요. 부들부들해요. 응. 감자도.
자, 이렇게 놓고 여기다가 활용점정으로 쌈장 하나 이렇게 톡 올릴게요. 음, 됐어, 올렸어요. 아이, 고추 하나 올렸는데 마늘 하나 먹게 돼. 마늘 오늘 한 번도 안 먹었어요. 마늘. 자, 청양고추는 아까 녹수니까 마늘 하나 올릴게요. 자, 됐습니다. 자, 이거 한번 드셔보세요. 진짜 끝내줍니다. 자, 아, 자, 아, 보이시죠? 이거 이렇게 두꺼운 거 명란. 자, 이거 끊어지면은 동영상 와서 보세요. 풀로 다 나오니까요. 예, 쇼츠 보다가 이어진 거 궁금하시면요. 자, 자, 바람연들, 자, 아, 자, 이번에 안 받칩니다. 아, 아, 자, 아, 자, 아, 아, 이거 뭐 뭐라고 뭐 표현을 못하겠네. 아, 진짜 맛있는 맛, 천상의 맛, 네, 천상의 맛. 음, 하늘에서만 볼 수 있는 그런 맛. 네. 어떻게 단정 짓겠습니다. 자, 천상의 맛이 들었으니까 또 약수물이 들어가야 되겠죠. 약수물 한 잔, 자, 하시죠. 자, 이거는 천상 약수터에서 지금 막 공수해온 천상 약수물입니다. 아, 어우, 야, 맛있다. 하, 끝내줍니다. 이거 큰일 났네. 반도 못 먹었는데, 이거. <laughs> 어떻게 해요. 자, 먹어봅시다. 음, 지금 뜨끈뜨끈합니다. 뚝뚝이라서 국물이, 어우, 밑에서 한번 이렇게 펐더니 뜨끈뜨끈한 게 올라옵니다. 음. 어. 아. 어. 아. 아우. 아, 끝내줍니다. 아.
어우. 요거 한번 먹어볼까요? 우리 알맹이 또? 응? 요 그대로 원형 본형 본연의 법칙 그대로 있는 거. 명태 몸통, 아니 동태 몸통. 자, 분해 보겠습니다. 자, 분해해서 다리도 여기 남았는데 아주 살이 많아서 좋네요. 어? 동태는 와, 이것도 완전히 좋은데 진짜 끝내주는데. 아, 몸통 그대로 띄었습니다. 순살, 순살 동태. 아, 보이시죠? 밑에 허연 거. 자, 아, 뼈 없어요. 아, 뼈 일도 없어요. 그게 명, 동태 매력이 그러니까 뼈가 없어요. 잔뼈도 없고 먹기가 좋아. 음. 자, 두부 하나 먹겠습니다. 두부에다가 김치 하나. 예. 자, 김치 겉절이입니다. 맛이 아주 좋습니다. 아, 김치 겉절이. 아, 야, 음, 아, 좋네요. 음. 음. 깻잎 구려고 그랬는데 깻잎을 못 넣었어요. 그러니까 알면서 못 넣었어, 깻잎은. 자, 아, 명태 몸통, 뼈 없는 거, 예, 몸통 그냥 그대로 그냥 떼어냈습니다. 아, 음. 일단 뼈가 없는데 여기에 지느러미 있죠, 지느러미. 지미, 지느러미 있는 게 살짝 몇 가닥에 입에 맴도는데, 음, 남편 안 해도 될 것 같아요. 그냥 먹어도 될 것 같아요. 짜잘해서 그냥 다 소화될 것 같아요. 아, 맛있습니다. 동태탕 날씨 좀 살짝 추워졌죠, 그죠? 요즘에 기온 살짝 떨어졌죠. 아침도 괜찮고 저녁도 괜찮고 동태탕 강추입니다. 어우, 좋은데요? 엊그저께 오뎅탕도 좋았는데 그래서 쑥갓 어묵탕, 아, 동태탕이 더 좋아요. 특히 명태, 명란하고 고니, 어, 좋아요. 좋고 된장 꼭 넣으세요. 할 때. 소스가 그, 그 소스가 들어있는 게 있어요. 이거 명태 소스가 있는데 그 소스를 안 썼어요, 하나도. 제가, 제가 다 양념했어요. 제 아는 대로 맛있는 대로 했는데 그 맛은 어느, 어떤 맛인지는 대충 알겠는데 제가 보기에는 이게 훨씬 자연적인 맛이 훨씬 좋습니다. 맛이 풍미도 강하고 조미료도 덜 들어가고. 예.
한번 드셔보세요. 제가 가르쳐드릴게요. 간단해요. 동태탕 이십 분, 요거 조림 십오 분, 예, 이십 분, 십오 분. 같이 하면은 이십 분 안에 끝나요. 예, 두 개 같이 하면. 뭐 캠핑 요리잖아요. 뭐 캠핑 삼십 분을 안 넘기는 게 제 캠핑 그 철학이거든요. 요리. 어지간하면 삼십 분 웬만하면 안 넘기자. 단 열에 찜닭이나 뭐 삼계탕 이거 특별한 거 몇, 메뉴, 메뉴 몇 개 빼놓고는 그래도 다섯 손가락 안에 들어와요 다. 예. 나머지는 다 최대 걸려도 오십, 삼십 분 안 넘어요. 보통 이십 분에서 십 분, 예, 그 정도입니다. 캠핑 요리는 오리가 길어지면은 요리하는 사람도 힘들고 기다리는 사람도 힘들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 철칙을 꼭 지킵니다. 저는 요리할 때. 그러니까 여러분도 그걸 아시고 캠핑 요리하고 집안 요리하고는 좀 살짝 구분해 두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저는 솔직히 구분을, 말은 이렇게 하지만 구분을 안 해요. 왜냐면 좀 웬만하면 시간 걸리는 건 안 하려고 그래요. 뭐 특히 뭐 복날이나 이런 거 뭐 삼계탕 끓여 먹는 건 좀 예외고, 그런 거는, 예, 그런 거 일 년에 몇 번은 예외고, 열애고, 평상시에 보통 해서 먹으면은 집에서 하는 것도 그렇고 밖에서 먹는 건 이십 분, 집에서 하는 거 진짜 길어면 삼십 분, 이십오 분, 삼십 분, 예, 그렇게 정해놓고 합니다. 예. 근데 오늘은 이십 분, 이십 분밖에 안 걸렸어요. 십오 분, 이십 분. 네. 근데 여러분들 괜히 뭐 밀키트도 좋아요. 뭐 나쁘지 않은, 뭐 밀키트를 제가 말하라, 뭐라는 건 아닌데 그것도 맛있고 괜찮은 것도 많이 있는데, 차라리 그럴 바에는 조금 약간 힘들더라도 생태 사가지고, 아니 생태는 쿠팡에다 시키면 되니까 인터넷으로 생태는 시키고 생물은, 생물이나 동태를 시키고, 나머지 야채는 야채 가게 가면 동네 가면 싸게 파는 한두 군데 다 있거든요. 그래서 사가지고 와서 그걸로 해서 해서 간단하게 해서 손질하는데 뭐 한 오 분 걸렸나? 난 저는 특별히 미리 전에 손질을 거의 안 해놔요. 그냥 그때그때 해서 그냥 쓸어가지고 막 해서 집어넣지 요리하면서 미리 막 준비해놓고 이러진 않아요. 물론 준비할 때도 있어요. 준비할 때도 있는데 그런 건 이제 어쩌다 한 번씩 시간이 오래 걸릴 것 같은 건 좀 단축하려고 하지, 아 요거 십 분짜리인데 십오 분짜리인데 그러면은 미리 준비 안 해놓습니다. 그 자리에서 막 까고 양파 자르고 감자 껍질로 그 감자 칼로 까고 그래서 무도 그러고 막 그 아까도 그랬어요. 좀 전에도. 그 잘한다는 건 아닌데 그렇게 쓰게 해서 시간이 무난하다 이거지 제 얘기는. 예. 까놓고 막 쌓아놓고 막 그냥 차례대로 넣고 뭐 두 숟갈 세 숟가락 이런 거 제일 싫어하거든요 제가. 예.
아, 물론 그게 합리적이고 맞죠. 이론적으로는 틀리진 않죠. 근데 마-, 음식이 맛이라는 거는 뭘로 이렇게 정하는 게 아닙니다. 그냥 자기만의 어떤 노하우, 경험에서 나오는 그 우러나오는 그런 거 있잖아요. 그 느낌, 촉 그런 게 있잖아요. 그런 게 굉장히 강합니다. 요리도 합리적이고 이론적으로 생각한 부분은 절대로 아니에요. 왜냐면은 똑같은 레시피를 누가 하냐에 따라서 똑같이 했는데 음식 맛이 틀려요. 그 원인이 뭐겠어요? 그러니까 그런 경우가 많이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도 그걸 좀 참고하셔서 똑같이 한다고 그 맛이 안 납니다. 예. 분명히 뭔가 그 사이에 있는 어떤 그 느낌이란 게 있습니다. 촉이라는 게 있습니다. 그런 거를 잘 캐치해서 그 느낌대로 해야지 음식이 맛이 살아나는 거지, 똑같은 레시피를 주었을 때 에이비씨 있을 때 맛이 다 틀려요. 예. 그런 거 전 태반으로 왔습니다. 많이. 실생활에서 하면서. 왜 똑같은 맛이 안 날까? 뭐 따지자면 마음, 요리하는 마음가짐에서부터 기본 자세 뭐 다 들어가죠. 뭐 <laughs> 솔직히. 예? 재료 다 똑같고 다 똑같아. 또 줬는데 맛이 틀려요. 예. 용량 다 똑같이 넣고 했는데도 맛이 틀려. 예. 그러니까 그런 걸 한번 의문을 한번 던져보시고 한번 생각을 해보는 것도 의미가 있다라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상당히. 그렇다고 제가 다 백 퍼센트 맞다는 얘기는 아니에요. 저도 실수도 하고 잘못 저것도 합니다. 인간이다 보니까. 그렇지만 딱 정해진 걸로 해서 된다고 해서 다 똑같은 맛은 나, 나는 건 아니다라는 거는 분명히 제가 강조를 합니다. 자, 그러면은 한잔 하겠습니다. 자, 한잔하고 꺼야 될 거예요. 십사 분 왔네. 아, 저 한번 끄겠습니다. 여기.